사무엘상 16장 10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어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다윗이 왕으로 택함을 받고 머리에 기름을 부음을 받는 그 장면을 이야기하고 있죠. 다윗의 인생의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전환점이 되어지는 시간입니다. 다윗이 이 일을 두고 정말 하나님이 갑자기 자기는 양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자기를 왕으로 택하시고 기름을 부으셨죠. 그렇다면 그 일을 두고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왜 나를 세우시는가? 하나님이 왜 나를 이곳에 부르셨는가? 하나님이 왜 나를 왕으로 세우시는가? 질문하지 않겠습니까? 저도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목사가 되겠다고 기도하면서 대학원을 준비하고 그리고 대학원 시험을 치고 대학원을 합격하고는 그 합격증을 이제 그때는 나눠주더라고요. 저희 합동측에 있을 때에 총신대학원 합격을 하고 나니까 합격증을 교부하고 합격증을 받아가라는 겁니다. 그 대구에서 서울까지 가서 합격증을 받아가지고 내려오는 버스 안에서 아직도 제가 그 버스에 그 장면이 기억이 나요. 제일 뒷자리에 앉아가지고 혼자 하나님께 그런 기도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나님, 왜 나를 부르셨습니까? 그때 제가 참 시험 준비 기간도 짧았고 저는 붙을 거라 생각도 안 했는데, 왜냐하면 친구들도 한 1년, 2년 공부하고 그러고 시험 치고 선배들은 1, 2년 공부해도 뭐 붙을까 말까 그랬는데 그 짧은 기간 공부했는데 이렇게 합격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합격증을 받아 내려오는데 제 생각에 이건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절대 붙을 수 없는, 공부한 시간도 그렇고 공부한 내용도 그렇고 절대 붙을 수 없는데 이건 하나님이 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제 마음에 한편으로는 두려움도 생기고, 너무 큰 걸 받으면 두렵지 않아요. 내게 아니라 생각하면 두려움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 무엇이 급하길래 준비도 안 된 저를 이렇게 부르셔서 하나님 나를 쓰시려 하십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그러면서 기도했던 그 장면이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다윗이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그냥 자기는 막내 아들로서 들에 나가서 양치고 있었는데 갑자기 형이 불러가지고 집에 오라 해가지고 갔더니만 사무엘 선지자가 와가지고 앉아라 하고는 그러다가 머리에 기름을 부으면서 왕으로 택함 받았다. 그러니까 이 다윗이 얼마나 놀랬고 또 당황스럽고 또 한편으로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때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질문했겠죠. 하나님, 왜 나를, 왜 목동으로 있는 나를, 저 젖양을 지키던 나를 하나님 부르셔서 나를 이렇게 왕으로 세우려 하십니까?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이번 주 우리 오후 예배 때 받은 말씀처럼 모든 것에 하나님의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숨을 쉬고 있다는 것 그 자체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다라는 그 자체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숨을 쉬게 하시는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잠을 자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에, 아, 세상 말로 내가 이 생에서 눈을 떴다. 그러면 아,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통해 하실 일이 있겠구나. 오늘 수요 예배 때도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만은 그 이유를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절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절대라는 것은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편에서만 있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편에서 뭐 이야기할 때에 친구들하고 뭐 어릴 때에 막 하면 내가 절대 안 했거든, 절대 아니거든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근데 그 절대가 절대 아니잖아요. 보면은 인간은 그렇습니다. 인간의 편에서는 절대라는 것이 없죠. 하나님의 편에 있는 것이 절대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향한 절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날마다 물어야 돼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계획을 찾은 자는 그 길이 평탄합니다. 그 말은 문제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문제가 있고 역경이 있고 우리가 인생을 사는 동안에 어려움과 문제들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계획을, 절대 계획을 보지 못했을 때는 그게 문제고 그게 갈등이고 그게 어려움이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힘들죠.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보는 순간 그게 더 이상 힘들지 않고 문제가 아니라 어려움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 내게 하실 일이 있구나라는 게 발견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찾지 못하면은 그 인생은 평생 좋은 자리에 앉았어도 고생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모른다면 많은 것을 가지고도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은 그날 이후로 모든 어려움은 뭐가 되냐? 응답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나이 많다, 이제 뭐 나는 은퇴할 나이고 뭐 나이도 많고, 아니에요. 모세는 80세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인생이 바뀌어지게 되어졌죠. 우리의 인생에 매일매일 눈을 뜰 때마다 우리는 뭘 찾아야 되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무엇인가? 그걸 늘 질문하고 하나님께 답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다윗은 오늘 어떻게 보면 이 날이 인생의 전환점이죠. 16장 13절에 이날 이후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윗은 이날 이전에 어땠습니까? 이날 이전에도 다윗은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을 누렸습니다. 다윗은 이날 이전에도 뭐 했습니까? 양을 치면서 거기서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들을 기록하고, 그게 다윗의 시편 아닙니까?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늘 그러던 중에 다윗은 하나님과 임마누엘 하는 그 축복을 누렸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게 되어졌는데, 다윗이 기름 부음 받던 이날 이전에 하나님의 계획을 다윗이 보게 되어진 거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에 이 괴로움, 이 사사시대를 겪어야만 했는가? 왜 우리 민족이 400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가 되어져야 했는가? 왜 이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나왔으면 바로 가나안 땅에 왔어야 되는데 왜 40년 그 광야의 시간을 보내야만 했는가? 그날 이전에 있었던 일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은 겁니다. 내가 오늘 있기까지, 오늘 이전에 우리 가정과 가문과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에 대한 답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상처, 나의 지난 과거가 발판이 되어지죠. 여러분, 이날 이전에 있었던 모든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내야 됩니다. 저도 목사로 부름 받고 그리고 그 합격증을 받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저를 부르신 이유가 보여진 거예요. 이날 이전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본 겁니다.
저희 할아버지가 평양신학교를 다니시다가 이 독립운동 때문에 졸업은 못하시고, 그리고 늘 독립운동 때문에 쫓겨다니시던 그 하나님이 그때부터 우리 가정과 가문 속에 정말 하나님 나실인과 같은 이 복음 전할 주의 종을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셨구나. 그리고 저희 가정을 보았을 때에 어머니께서 서원기도 하시던 그 서원기도가 어릴 때 맨날 들었던 그것이요, 이 비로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보여지면서, 아, 내 능력과 내 수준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실 일이 있겠구나. 그렇다면 진짜 하나님 나를 통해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는다면 이 길을 가겠노라. 이날 이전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발견되어진 거죠. 여러분 인생에 정말 오늘이라는 기점을 두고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기까지 지나온 모든 시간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봐야 됩니다. 찾아내셔야 돼요. 이날 이전에 이루어왔던, 오늘 이 자리까지 인도해 오셨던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내셔야 됩니다. 그냥 질문하시면 돼요. 기도하며 질문하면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깨닫기도 하시고, 또 누군가의 말을 통해 깨닫기도 하시고, 또 내 마음의 양심에 하나님을 답을 주기도 하시죠. 그리고 다윗 개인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절대 계획을 찾은 거죠. 목동으로 있을 그때에 다윗이 오늘 보면은 이날 이후에 그 왕으로 택함 받았잖아요. 그러면 바로 왕세자 교육을 받은 겁니까? 바로 왕궁에 갔습니까? 아니죠. 다윗은 여전히 어디에 있었습니까? 목동으로 있었어요. 우리는 뭔가 특별한 장소에 가야만 되고 특별한 응답을 받아야지만 자기 인생이 바뀌는 줄 알아요. 아닙니다. 오늘 내가 지금 이 자리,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다라는 것, 거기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10가지 발판 가운데 여섯 번째 발판이 뭡니까? 내가 있는 이곳이 바로 선교지예요. 내가 있는 이곳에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실 오늘도 생명의 역사와 전도의 역사, 선교의 역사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찾아내야 되는 것이죠. 내가 선 곳이 선교지입니다. 어제 어떤 분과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 그분이 이제 직장생활 하시는데 제가 물어서 요즘 어떠시냐 하니까 아, 힘들다는 거예요. 어제도 자기를 그렇게 좀 싫어하고 미워하는 상사가 있는데 어제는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조금 언성을 높이고 의견 다툼이 좀 있었다라는 겁니다. 많이 힘들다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셔요.
제가 지난 오후 예배 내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니까 우리 기도합시다 그랬어요. 우리는 보통 그런 갈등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다른 직장 알아봅니다. 더 좋은 조건에 다른 직장 알아보겠죠. 내가 더러워서 여기 안 있는다고. 근데 그 더럽게 한 것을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을 믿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이 왜 이곳에? 그러면 끝까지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믿고 끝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저는 인도받을 때에 이래야 되냐 저래야 되냐 제 성격 따라 이렇게 앞서 선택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큰 문제일 땐 주로 어떻게 하냐면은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 뜻이라면 내 엉덩이를 걷어차가지고 하나님이 내게 역사해 달라고. 왜? 내 생각에는 내 편한 대로 생각하니까. 내 유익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판단하지 하나님의 계획대로 잘 안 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내셔야 돼요. 내가 더러워서 떠나가는 것이 아니고 내가 여기 못 있겠다 해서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피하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어디에 있느냐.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만약에 옮겨가야 된다면 하나님이 나를 옮기셔야 돼요. 그 시간까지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 날마다 질문해야 돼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무엇인가? 이날 이후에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다윗이 왜 블레셋이 우리나라를 괴롭히는가? 왜 저 골리앗이 쳐들어와서 우리나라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가? 다윗이 이날 이후에 깨달은 거죠. 하나님의 계획. 저 블레셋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구나. 그래서 우리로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는구나. 근데 이 골리앗이 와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기 신의 이름을 가지고 여호와를 모욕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군대를 모욕하고 여호와를 모욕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나갈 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왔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이 싸움이 칼과 창과 단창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는 것을 다윗이 알았던 거죠. 이날 이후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난 다음에 다윗이 골리앗과의 그 전쟁에서 절대 계획을 찾아냈는데, 이것은 우리가 힘이 약해서 블레셋에게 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짜 왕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였고 참된 왕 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온 문제구나. 그래서 다윗이 칼과 창과 단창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실력을 의지하지 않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나아갔던 겁니다. 이날 이후에 기름 받은 이후에 이 다윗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 왜 나를 부르셨는가 절대 계획을 깨닫게 되어진 것이죠.
왜 하나님이 다윗을 부르셨습니까? 그 언약궤가 다윗이 왕으로 부름받을 그때 사무엘 마음의 한 중에 한이 뭐겠습니까? 이 언약궤가 아직도 저 장막, 저 성막 안에 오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사무엘이 어릴 때에 언약궤를 가 블레셋에 빼앗기는 것을 보았고, 그리고 그 언약궤가 몇 개월이 지나서 돌아왔을 그때에 그 언약궤를 옮기다가 사람이 죽는 것을 보았고, 그러면서 언약궤를 저 실로에 있는 성막에다가 갖다 놔야 되는데 거기에 가지 않고 아직도 아비나답의 집에서 놓여있는 그게 이 사무엘에게는 아픔 중에 아픔이었고 또 한 중에 한이 아니었겠습니까? 그걸 다윗에게 이야기했겠죠. 다윗도 이미 소문을 들어 알았죠. 언약궤가 아직도 방치되어져 있다는 거. 그래서 왕이 되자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언약궤를 옮겨오잖아요. 옮겨오던 중에 옮겨오다가 또 잠깐 오베데돔의 그 타작마당에 잠깐 두고 왔다가 또 그 이후에 가져와서는 시온산에 두고 다윗이 장막을 만들고 다윗의 장막이라 하죠. 그리고 거기에 두고는 다윗이 늘 성전에서 바라보면 보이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둔 겁니다. 그런데 자기는 이 상아로 만든 그런 왕궁에 있는데 저 언약궤는 바람에 펄럭펄럭거리는 천막에 있는 것이 안타까워서 성전을 짓기도 하죠. 하나님이 주신 절대 계획, 하나님이 계획을 붙잡은 겁니다. 그 성전을 지을 준비를 다 해놓은 거죠. 우리의 인생에 진짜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내야 됩니다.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속에 있고요. 그렇다면 거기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과거, 지나간 과거에서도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아야 내가 과거에 매이지 않아요. 상처에 매이지 않아요. 그게 걸려 넘어지지 않는다니까요. 그리고 오늘 내가 있는 이 자리에 하나님의 계획을 봐야 돼요. 왜 하나님이 나를 이 자리에 보내셨는가? 하나님이 선교지로 나를 이곳에, 이 교회에, 내가 이 집에, 내가 이 직장에, 그리고 내게 이런 자녀를 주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아야 돼요. 그리고 앞으로 나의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야 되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아야 됩니다. 이날 이후로, 이 말 한마디가 뭡니까? 이날 이전, 이날, 이날 이후, 그 모든 것에 대한 다윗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아낸 겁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정말 여러분들 우리 인생에 어떤 일이 일어날 줄 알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하나님이 그 속에서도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아야 되는 것이죠. 모든 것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한나가 아이를 갖지 못한 것, 하나님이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다 그랬어요. 오늘 내가 생각했던 대로 안 되어지는 것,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신 겁니다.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내게 일어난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럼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질문하고 찾아야 되는 것이죠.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6절. 오늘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모든 삶에 절대 주권을 가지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인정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보여지고, 절대 계획이 보여지게 될 때에 오늘 내가 당하는 지난날의 고통과 고난, 오늘 내가 당하는 억울함과 오늘 내가 당하는 괴로움들, 앞으로 미래를 바라볼 때의 답답함과 막막함 다 모두 다 응답으로 바뀌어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이 한 날도 정말 하나님 앞에 어디에 있든지 간에, 무엇을 하든 간에, 어떤 일을 당하든 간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무엇인가 질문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함으로써 모든 것이 응답이요 축복이요 증거가 되어지는, 그래서 참된 증인으로 살아가는 복된 한 날 되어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잡고 모든 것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죠. 나의 과거, 현재, 미래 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질문하시고 기도하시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이 발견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산 아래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그랬어요. 그 믿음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믿음, 그리고 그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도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나의 아버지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이 세상을 능히 이기고 세상을 치유하고 세상을 살린다 그랬습니다. 이번 주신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올 한 해 주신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로 부름받은 전도자로 하나님 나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진짜 전도만을 위한 교회로, 훗날에 기억되어질 전도만을 위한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정말 전도 목회를 통해 교회를 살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행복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응답 누릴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세우신 우리 담임 목사님과 저와 우리 모든 교역자들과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선교 현장들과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북한 현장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교회 내의 시스템들과 현장에 우리 다락방으로부터 지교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든 시스템들을 두고서 현장의 시스템을 두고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 짱 믿음 가정들을 두고서 이 시간 우리 주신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닿는 데까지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